그래서 우리가 이걸 축술미를 우리가 삼형살이라고 얘기합니다. 삼형살. 이 삼형살은 우리가 무원지형이라고 얘기하죠. 무원지형. 이 은혜를 잘 모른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게 우리가 인성이라는 것은 항상 마음이죠. 마음. 마음이 다칠 수 있고 또한 문서적으로도 뭔가 내가 손해볼 일이 있다는 거죠. 결국 뭐냐면 가장 가까운 사람, 내가 믿었던 가까운 사람 있죠. 그 사람으로부터 축술미 삼형살이 어떤 배신, 이간질, 요것을 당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사람을 믿으면 안 된다 그 말이죠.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굉장히 마음의 상처를 입을 수가 있는 거죠. 그것도 가장 가까운 지인.